자, 어제 아침에 오전에 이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제 NC다이노스 코치 두 명이 이제 술 먹고 음주를 하고 둘이 이제 서로 폭행 사건에 휘말려서 지금 뭐 경찰서에 있다. 뭐 아직까지 뭐 술이 깨지 않은 그런 상황이다.
음,
이런 얘기까지 들려와서 누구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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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얘기들이 정말 많았는데 NC 프론트가 결국에는 이제 두 분의 이 성함을 또 이제 공개를 했습니다. NC가 어제 삼성에게 힘겹게 승리를 거뒀습니다만 여전히 9승 18패 이 최하위에 지금 처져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원래 NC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빠져있는 선수들이 이 복귀한다는 가정하에 우승 후보로도 또 꼽혔었던 5강 경쟁 후보로는 무조건 꼽혔던 팀이잖아요. 지금 이제 지난해 술판으로 이탈을 해 있는 그런 선수들도 말씀을 드리는 건데, 아, 참 뭐 야구계에 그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음,
우승팀은 망해도 3년은 간다. 근데 지금 이제 2020년에 우승을 하고 지금 2년밖에 안 됐는데 NC 다이노스가 좀 여러 가지 내용에 시달리면서 좀 다시 한번 올라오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지금 뭐 투수진의 평균 자책점도 4.13 최하위고 뭐 선발진 루친스키가 잘하고는 있습니다만 기대주였던 신민혁 선수 4패 8.20으로 무너진 게 또 굉장히 큰 타격이 되는 것 같은데요. 뭐 타선도 역시 마찬가지죠. 팀이 점수를 못 뽑아주고 있기 때문에 투타 양쪽에서 지금은 부진한, 게다가 팀 분위기까지도 현재는 또 바닥으로 또 파고 내려가는 그런 NC 다이노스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어제 이제 위원님도 이 소식을 또 들으시고 나서 누구냐 또 굉장히 궁금해하셨잖아요.
음.
이 사건 좀 여러 가지로 야구계 쪽에서는 좀 어떻게 바라보고 계셨습니까?
야구에서 어떻게 바라보냐?
네.
뭐 하고 다니는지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네요. 난 진짜 이게 일단은 <clears throat> 그 4명의 코치가 그런 자리를 했다라는 게 시간이 뭐 새벽 2시, 2시에 헤어졌고 2차로 이제 용덕한 코치하고 한규식 코치가 2시 이후에 두 사람이 또 다른 데로 장소를 옮겨서 뭐 한 잔을 더 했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코치들은 뭐 2시까지 이제 뭐 먹고 들어왔다.
음. 네.
그날 경기가 없었잖아요.
네, 이동일이었죠. 네.
예. 만약에 경기가 있었다면은 뭐 이건 뭐 제 생각이지만 경기가 있었다면 내가 이해는 돼요.
음.
2시에 들어온다. 우리도 이제 선수들도 뭐 경기 끝나고 씻고 뭐 하면은 거의 한 12시니까 12시에 뭐 12시에 밥 먹어요.
네. 음, 음.
밥 먹고 뭐 하면은 그럴 수도 있는데, 그리고 또 다 이제 성인인데 술을 먹지 말라고 할 수도 없고, 그건 이제 뭐 알아서 조절해가지고 뭐 적당히 적당히 해야 되는 뭐 그런 시점인데, 특히나 이제 NC 같은 경우는 더 조심스러웠을 거예요.
그렇죠. 음.
그러고 더 조심스럽게 행동을 하는 게 맞지. 근데 그것도 이제 선수들을 지도하는 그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행동을 했다는 게 일단은 정말 큰 문제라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한규식 코치, 용덕한 코치는 이제 자리를 이어가다가 3시 30분쯤 다툼이 생겨서 폭행까지 이어졌다. 그리고 용덕한 코치 같은 경우에는 이 사건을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만취해 있었던 상황. 그래서 이제 조사를 하기 위해서는 오후까지 좀 술이 깰 때까지 기다려야 할 것 같다라는 이제 입장이 나올 정도였다고 하는데, 사실 지금 NC 다이노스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민감한 위치에 있다, 민감한 상황에 놓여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거는 오늘입니다. 이 방역수칙 위반 사건의 중심이었던 선수들이 1군에 등록이 가능한 날이거든요. 박민우 선수, 이명기 선수, 권희동 선수 오늘부터 1군 엔트리에 등록이 가능한 그런 상황이었고, 박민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어제 인스타그램에서 확인을 하기로는 이제 2군 선수들 같이 이제 생활을 했었던 2군 선수들에게 커피차 쏘고 이제 1군 올라올 그런 준비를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코치들의 술판 사건, 이 폭행 사건까지 일어나면서 조금 이제 NC 다이노스도 여론의 눈치를 다시 한번 봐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된 것 같습니다.
좀 복잡하게 됐어요. 사실 뭐 벌 다 받았잖아요. 징계 다 받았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끝났으니까 이제 뭐 합류해서 또 인사하고 또 이제 또 멋진 플레이로 또 이제 보답하는 길이 남아 있었는데 이게 어떻게 또 딱 하루 차이로 그냥 일이 터져버리니까 이제는 올리기가 또 부담도 될 거예요. NC 입장에.
그니깐요.
근데 올려야죠. 이 선수들, 그러니까 이 선수들은 이미 그 본인들의 잘못을 징계를 다 받은 상태잖아요.
안 올리자니, 네.
이제 그게 끝났고. 그러니까 이 선수 당연히 올리는 게 나는 맞다고 봐요. 맞고 이제 이 선수들이 얼마나 이제 좋은 플레이를 하느냐 이걸 또 이제 우리는 이제 봐야 될 입장이고, 물론 구단이라는 큰 틀 안에서는 복잡하죠. 그냥 자연스럽게 문제가 있었던 사람들 딱 등록하려고 하는데 일이 터지니까 이게 괜히, 괜히 다 안 좋게 보이는 거야, 이게.
눈치를 안 볼 수가 없는 상황.
근데 이거는 선수들은 이미 징계가 끝났으니까 올릴 거는 올리는 게 저는 맞다고 보고, 지금 이제 한규식 코치하고 용덕한 코치만이 거론이 됐는데, 같이 동행을 했던 두 명의 추가 코치들도 조사를 해보는 게 맞다고 봐요.
네. 네. 아, 이 팀적인 차원에서, 네네.
이 코치들도. 네, 당연하죠, 당연하죠. 어떠한 징계를 내릴지는 그건 모르겠지만 폭행 사건에 휘말리지 않더라도 그 늦은 시간까지 같이 그렇게 자리를 했다라는 게 그거는 저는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아, 그러게요. 지금 이제 아무래도 팀 상황, 팀 성적도 너무 좋지 못하다 보니까 뭐 술 한잔 한 건 아니냐, 뭐 이렇게 의견을 내주신 분들도 일부 계셨습니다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게 다 선수들도 술 먹고 술 좋아하는 선수들 엄청 많아.
네.
선수들도 자제한다고. 왜냐?
아, 그렇죠. 맞네.
뭐 경기도 있고 지금 분위기도 좀 여러 가지 분위기도 많이 가라앉아 있고 허구연 총재가 이제 총재로 취임하면서 모든 야구인들의 생각이 다 똑같잖아요. KBO 리그 살려야 된다.
맞습니다.
지금 너무 위기다.
위기다.
뭐 이런 얘기들. 그러니까 이럴수록 이제 선수들도 조심해야 되고 야구계의 종사하고 있는 분들이 전부 다 이제 행동을 좀 조심스럽게 해야 된다고.
그렇죠.
아니 술 왜 안 먹고 싶겠어? 술 좋아하는 사람들.
그쵸. 그러니까 선수들도 참는데 코칭 스태프도 좀 모범을 보여야 되는 것이 아니냐.
모범, 그건 모범이 아니에요. 당연한 거지.
모범이 아니다. 당연한 거다. 이 구성원의 한 사람으로서.
그 당연한 거지. 아니 술 먹는 건 좋은데 늦게까지 먹을 거면 뭘 뭐 배달을 시키던 아니면 뭐 편의점에서 사오던 숙소에서 먹으면 되잖아요. 그냥 숙소에서 조용히 먹고서 하면 되잖아요.
그러네요.
근데 이제 뭐 코로나 풀리고 뭐 하고 이제 막 이제 12시 이후에도 이제 뭐 식당 문 열고 이러니까 이제 뭐 기다렸다는 듯이 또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게 지금 말이 많은 거지.
그러네요. 맞습니다. 대구공룡님이 문제의 근원이 성적 때문인지 아니면 개인 코치들의 일탈인지 궁금합니다.
개인 코치들의 일탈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성적이 안 좋다는 걸로 포장하기엔 너무 좋죠. 우린 너무 고민되고 너무 걱정스럽고 너무 좀 스트레스가 많아서 이렇게 뭐 한 잔 했다. 이건 뭐 누구나 못해.
그렇죠.
뭐 성적 좋으면은 기분 좋아서 한 잔 기분 내려고 뭐 한 잔 했다.
기분 좋아서 했다. <laughs> 사실 그렇네.
이렇게 하면 되지. 그러니까 그게 방법이 잘못됐지. 오히려 그런 얘기를 안 해야 돼요. 그런 건. 그거는 오히려 더 창피한 거야. 그냥 잘못했다. 내가 인정하고 옷 벗겠다. 뭐 아니면 뭐 내가 너무 잘못했다.
자숙하겠다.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아, 성적이 안 좋아서 뭐 고민이 돼서 뭐 한잔 해서 뭐 같이 고민을 나눴다.
한잔했습니다. 아유.
이거 들으면 이거 구구절절 창피한 거죠, 남자가.
그러네요. 팬들이 또 듣기에도 이해를 잘 못할 수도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현재로서는. 자, 그러면 어쨌든 이 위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박민우 선수, 이명기 선수, 권희동 선수, 이 선수들은 어쨌든 KBO 징계도 다 받았고 또 구단에서 내린 자체 징계도 지금 이제 다 소화를 했습니다. 이제 1군에 올라오는데 무리가 없는 그런 상황인데 만약에 이 선수들이 1군에 복귀한다고 했을 때 NC다이노스 성적의 반등 좀 있을 수 있을까요?
조금은 나아지겠죠.
조금 나아지겠죠?
조금은 나아지겠죠. 예, 뭐 이 선수들이 팀의 이제 핵심 멤버였기 때문에 또 여전한 기량을 또 갖추고 있고 또 팀에 정말로 필요한 선수들인데 이 선수들이 오면은 뭐 지금 당장의 효과를 누릴 수도 있고 조금 시간이 걸리면서 효과가 나타날 수도 있겠지만 지금 NC 입장에서는 이 선수들 너무나도 필요하죠.
네. 네. 그러네요.
네.
이 주축 선수들 3명이 지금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전력에는 크게 좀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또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진짜 제가 지금 이 술판, 항상 술판이 문제네.
네.
술판에 관한 얘기들 이렇게 나눴는데 또 어떤 뭐 궁금증이라든지 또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 생각은 또 어떠신지 좀 많이들 좀 올려주세요. 같이 좀 소통을 해보는 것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네요. 네네네. 맞습니다.
네.
NC가 지금 이제 반등하기 위해서는 가장 우선시되는 개선점, 위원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이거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이 문제가 한두 군데가 아니라서.
이건 반등, 이게 아니 구단 지금 성적이 반등하고 이게 지금 먼저가 아닌 것 같아요. 나는 NC는 지금 이게 계속 어떤 지금 이슈가 지금 계속 지금 벌어지고 있잖아요.
네.
저는 이거는 이게 먼저가 되는 게 지금 NC가 그래요. 뭐 지금 뭐 최하위 달리고 있어. 뭐 이제 5월달 시작됐는데 한 9할 5푼 승률 올려. 20승 1패.
오.
이게 뭐가 좋아요? 이미 그 팀은 지금 이미 그런 팀인데 그런 팀이 돼버렸는데.
이미지가 하긴. 그니깐요. 이 팬분들도 지금 뭐 이 속상해하시는 분들 채팅창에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런 일이 안 나오게 하려면 코칭 스태프들도 외출에 대한 규제가 있어야 될 것 같다.
아니야.
이 규제.
그건 아니. 그건 묶어두는 거는 그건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막 틀어 막는다고 해서 이제 이 근원적인 문제가 해결되진 않는다.
그럼 당연하죠.